자, 일곱 시 자백이 나왔습니다. 자, 보다시피 원석이 그진데 영끌에서 뽑아보긴 해볼게요. 여기 가서 뽑아야겠다. 가자. 슛! 일로 가! 나이스! 일단은 얘를 많이 뽑는 게 또 중요합니다. 얘를 쓰려면 결제 태도를 보여야겠죠? 콜롬비나 일 도를 하다가 사고를, 사고가 나버려가지고 요거랑 요거까지 해버려. 됐다. 제발. 지금 이러면은 스택이 십이 스택, 이십이 스택, 이십이, 그 다음에 삼십, 삼십이. 아, 진짜 픽돌만 안 나면 돼. 힘들긴 한데. 십인가 이제? 육십이, 칠십이, 팔십이. 한 번만 봐주세요, 제발! 아, 잘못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내 이름은 한때는 인간에게 백마성인이라 불렸으나 이제는 속세에 내려온 몸이니 그저 자백이라 부르면 된다.
오. 아, 이십만 원 더 깨진 상상했습니다. 좆될 뻔했습니다. 아, 진짜 원신은 참 무서운 게임이야, 이게. 으으으, 진짜 너무 무서웠다. 일로가 몇 돌이지, 이러면? 딱 이 돌 됐네. 이 돌이 중요하다 했었는데. 아, 진짜 다행이다, 근데. 뭐야, 이거. 아, 내가 네 재료를 좀 캐놨거든. 빨리 레벨업 하렴. 아, 기초 스탯이 치명타 피해네. 치피 막 하늘을 뚫겠는데? 얼마나 부족하지? 두 번만 더 잡으면 된다. 잡아보자이. 휴. 와, 아이노 풀돌. 모델링이나 어떻게 생겼는지 봅시다. 자, 요거. 와, 이제 모델링이 진짜 잘 뽑힘. 오, 근데 뭔가 달리는 모션이 다른데? 진짜 개빨라 보이는데 달리는 게? 기분 탓인가? 자, 일단 너는 요거나 끼렴. 와, 진짜 레전드 룩. 와, 진짜 개 안 어울린다. 이게 뭐야? 아, 제가 이 성유물을 열심히 캐놨거든요. 아, 뭔가 아쉬운데 이러면. 근데 나 뚝 하나 만들어주자 이거. 요걸로 머리 하나 만들어줍시다. 치확의 방어력.
슛! 오, 오케이. 사업, 사업. 사업인 거 아주 좋습니다, 지금. 아, 제발. 강화만 잘 되면 돼. 아, 나 강화가 진짜 잘 안 붙어요. 강화 운이 없습니다, 제가. 슛! 아, 스발. 치약 빼고 다 붙네. 슛! 오케이, 깔끔하게 망했다. 재구축하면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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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아니, 이거 맞음? 어, 개오반데? 와, 근데 진짜 치피가 하늘을 찍, 찍긴 하네. 아, 이거 치와 개오버 되는데?
잠시 후.
개 나쁘지 않죠, 이러면? 됐다. 그리고 야, 얘 특성 못 찍어야 되냐? 얘도 이큐만 찍으면 되나 보네. 우선 레벨업 이. 옆 동네 의견 닮았지 않아요, 진짜?
헛?
뭐 마음에 들어. 아니, 진짜 이렇게 달리기가 더 빠른 것 같지? 딴 애들보다? 진짜 기분 탓인가? 뭔가 말이라고 해서 더 빠른 것 같아. 야, 레일라야, 너의 힘을 보여줘라. 너가 누군지 보여주는 거야. 몇 개 줄 거야? 슛! 아, 하나를 못 만드냐, 하나를. 진짜 너무합니다. 와, 내 돈이 막 날아가는데? 아, 방금 천만 원 있었는데?
새로운 달이 떴어. 가자. 야! 끌어라! 산의 피! 헛! 하! 헛! 하! 하! 지혜로 율령을 밝히리. 번뇌를 씻어내리.
지금이야! 새벽을 여는 빛!
달빛이 내리는 밤을
근데 요즘은 필드 보스들이 너무 약해가지고 이게 딜이 센 건지 안 센 건지 모르겠네. 센 거 같긴 하다. 근데 플린스 잡을 때 이 정도, 플린스 했을 때 이 정도 아니었던 것 같은데.
헛! 번뇌를 씻어내리. 흥!
어, 좋은 거 같은데? 근데 이게 뭔가 말뚝딜 해야 된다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사람들이 좀 있던데. 나는 모르겠는데요? 그냥 좋은 거 같은데? 나는 이걸로 절반 깨질까? 지맥 제압전?
헛! 흥! 하! 하! 지혜로 율령을 밝히리. 번뇌를 씻어내리.
너한테 맡길게! 내 등불 아래 어둠.
새로운 달이 떴어. 들린다.
아니, 존나 못 가는데요, 이거? 얘로 깨라고 만든 게 아닌데, 이 정도면? 이걸로 못 깨나 보다. 아쉽게 됐습니다. 아, 택도 없다, 그냥. 누가 연구 좀 해주십시오. 전무 심플하고 좋네.
쓰러지마. 헛! 흥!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
하! 빛으로 지킬지어다. 번뇌를 씻어내리. 하! 헛!
어, 센데?
헛!
오, 이렇게 쓰는 게 맞나 근데? 맞겠지 뭐. 나는 외모가 쌉 에스에스에스 tier기 때문에 그냥 외모만 보고 뽑아도 됩니다 얘는. 근데 거기 딜도 졸라 세. 야, 평타 모션 개이뻐. 당분간 저는 이 파티로 필드 돌아다니겠습니다. 이번에 해등절이 진짜 역대급 해등절이라 생각하거든요. 나는 과거 난간이란 국가가 나오면서 좀 더 세계관이 조금 더 확장되면서 이 자백 서사 푸는데 완벽했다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자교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다 그럴 것 같긴 해. 어떻게 사람 이름이 자백임? 개웃기네. 저는 이제 얘를 뽑은 게 아니고 구해준 거라 볼 수가 있죠. 이번에 해등절 스토리 재밌으니까 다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